<laughs>
몇 년 전인 거야?
조용하라고.
안 는 것 같은데.
자, 지금 그 뭐야, 이 그 타이탄폴에 일단 그 플레이 베타 들어가 보시면은 이게 그 섬멸전이랑 이게 그 점령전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 Last Titan Standing이라고 하는데 이거 나도 안 해봤고, 베타 뭔 팩? 발리티 팩? 뭐 씨발 뭐야 하여튼 저거.
버라이어티 팩 같은데요?
아, 버라이어티 팩이냐? 좋겠다, 너 영어 잘해서.
<laughs>
어? 이 새끼. 하여튼 저거랑 이렇게 한 4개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점령전을 한두 번 해보겠습니다.
감도 안 잡힘?
감을 넌 마 아직 잡으면 안 돼 임마.
한 판 해봤는데
니네
우리야, 괜찮아. 나 두 번째 판부터 섬멸전에서 계속 1등 했어.
무슨 한 판 했는데 정신 사나워갖고
응.
맵도 모르겠으니까 애들이 어디로 오는지도 모르고.
보여줄게. 내가 패드로 그 뭐야 마우스 키보드 노는 애들을 얼마나 잘 때려잡을 수 있는지 보여줄게.
이거, 에, 형 짱 박혀 계시잖아.
이거는 패드로 할만할 것 같은데?
나 이 게임 하면서 캠핑한 적 한 번도 없다.
사실 알고 있어요. 계속 움직이시는 거 봤어요, 제가.
이대로 놔두면 걸려야 알아서?
따라다니. 그거 Q 돌린 거야.
기다려야지. 이제 로비에서 이제 큐 잡는 거야.
왜 쟤네는 마이크를 안 써요?
이 게임이 내일부터 오픈 베타가 시작된답니다.
아,
그리고 엑스박스 1을 플레이하는, 엑스박스 1은 지금 벌써 풀렸어.
엑스박스 원만 오픈됐어요.
지금 오픈 베타 벌써 풀렸어 오늘. 잡혔다.
잡혔다.
PC가 내일부터 오픈돼요?
근데 나 엑스박스 1으로 하려다가 니들이랑 같이 하려고 지금 PC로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그러면
솔직히 나 엑박이 1이 더 편하거든?
그렇죠, 형님은 액박, 패드끼리 싸우는 게 형님은 더 편하지.
그럼 패드끼리 하면 막 더 막 나의 막 어?
아, 그러네.
월등한 실력을 막 뽐낼 수 있어 임마.
아, 형, 근데 FPS는 마우스로 해야 되는 겁니다, 형님.
그래, 네 마우스로 해 임마. 내가 패드로 임마 어? 이 마우스로 병신짓 하는 애들을 잡는 걸 내가 보여줄게.
이거 막 벽이 무한으로 타지던데?
패드가 익숙해지면 얼마나 무서워지는지 보여줄게.
음.
근데 맵을 모르니까 막 벽을 어디에서 타야 될지도 모르겠고.
형님 서버는 같대요.
이래놓고 지는 거 아니야 나? 존나 처발리는 거 아니야?
저번은 액박이랑 연동이
근데 점령전은 어렵던데.
야, 너 점령전 솔직히 아까 낮에 한 것도 저 뭐야 기지에서 그 뭐야 캠핑만 해갖고 점수 딴 거잖아.
점령전은. 아, 그거요?
나는 점령하러 다녀갖고 포인트 딴 거고.
예, 그 처음에는 그랬죠. 이게 제가 처음에는 개도를 막 했거든요. 근데 이
너랑 나랑 막 어?
한,
미친놈들이 옆에서 막 뒤통수를 때리더라고요.
이 근본적으로
어?
그래가지고 짜증나서 맨 처음 포인트 그냥 지키는 식으로 했어요.
킬하는 모습이 틀린 거야.
라이플 포인트.
근데 그러니까 이기던데요?
좋은 선택이었어.
야, 내가 막 점령을 잘해서 그런 거고.
아, 제가 딱 시작 지점을 지키지 않았습니까, 형님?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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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네.
일단 타이탄폴의 모든 캐릭터는 여성 캐릭터로 합니다.
아.
난 남캐 안 해.
아, 마우스 감도 조정하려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뭐 들어가서 하면 되겠지.
왠지 역해가 그 허리라인도 더 잘록해서 총을 덜 맞을 것 같아.
뭐 이거 데프콘 캐릭 아까 뭐 있더만. 그건데 일본이라며. 일본 사람이라며.
아, 그건 내가 보기엔 좀 저기야. 픽션이야.
예. 데프콘이라고 그래갖고 데프콘 닮은 줄 알았더니 보니까 막 그냥 좀 까무잡잡한 흑돼지던데?
일단 그 걔가 이제 이 EA 쪽에서 타이탄폴을 만든 제작자 중에서 한국의 뭐를 좋아해갖고 하여튼 뭐 한국 중에 누구를 집어넣어서 집어넣는데 그게 우리나라에 대부권을 집어넣어갖고 잘못 집어넣었어. 씨발 내가 보기엔.
탱크가 좋아요? Assault가 좋아요? Assault 해야지.
일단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면 assault로 가. 내가 보기엔 assault가 제일 좋아.
이거 멀티는
Okay, boss, this is a hard point operation.
자, 일단 C라인 접수하자.
Take control of as many hard points as you can. Patch me into them, and I'll take care of the rest.
바로 전 A로 뛰겠습니다.
C 접수하고 바로 B로 달리자.
Hardpoint Charlie is secure.
B가 가까우니까.
Now we need Alpha and
B로 달려요?
예.
Bravo.
B
Get over there and patch me in.
어? 저 벌써 누가
점령 시작됐는데? B 점령 시작.
2 out of 3 ain't bad, my friend.
Correct.
But let's go for 3.
자, A로 간다.
오케이.
오메.
그냥 죽으세요.
We got Bravo.
바로 A로 달리겠습니다.
나 달리고 있는데 앞에 존나 많아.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B 너무 많은데?
Okay, buddy, you're approaching Alpha. Watch for hostiles. We're losing Bravo. The uplink's dead, man. You gotta clear out the hostiles in the area.
타이탄 뽑아야겠다.
They're messing with the signal.
Hey, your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A 점령 중.
Okay, I'm securing this hard point. Almost there.
근데 B 먹혔어요.
A 접수 중.
저가 뒤로 달릴게요.
Be advised, Titan.
Just lost the connection.
타이탄 뽑았어요?
You gotta get closer to the terminal.
Shit.
A 점령 완료.
Okay, the hard point is ours. Now hold your position. We've got incoming IMC forces, but I can't get a fix on their numbers.
오, 이 새끼 은신해서 달려오네. 자, 다시 B.
Hey, we've got about 25% of what we need.
Nice.
Keep it coming.
여기 타이탄. 적 타이탄.
We're barely ahead of the IMC.
뭐야. Sniper, 아이씨. 타이탄 소환.
You got it. Stand by for Titanfall.
Alpha is under attack.
Warning. Warning. Excess.
Just lost Alpha.
Critical damage. Take cover. Caution.
여기 타이탄 하나 잡았고요.
You are outnumbered 3 to 1. Caution. Eject.
Exact.
저기 타이탄 하나 더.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Nice 타이탄 처리.
You're dominating that pilot.
Hey, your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오호.
Be advised, Titan ready in 30 seconds.
B구역 가야겠다.
자, 붙잡고.
Titan ready in 15 seconds.
아, 근데 저희 점령해야 되는데.
Okay, boss, the more hard points you can connect me to, the sooner we win.
그러게, 야, 점령 왜 안 하고 있냐. 나 B 점령하러 간다.
네. 저도 바로 B로 갈게요.
B에 2명 있어요.
Hey, your Titan's good to go. Call it when ready.
아우, 씨.
아씨, 오토파일럿 타이탄한테 죽었어. 근데 저 타이탄에 어떻게 올라타, 이자가?
저 두 번 점프하면 돼요.
그냥 점프하면 돼. 두 번 점프하면 근처에서 올라탄다.
아, 두 번 점프하면 돼?
예.
오케이, 오케이. 나 올라타가지고 잡을라 했더만.
Okay, buddy, you're approaching Bravo. Watch for hostiles.
아, 점령 점프 따라.
Threat.
Charlie is under attack.
Warning, excessive damage sustained.
Hey, there's a hard point in that building. Get in there and patch me in. Hey, you need to secure some hard points, buddy. The enemy has all of them. Halfway to securing the hard point.
밖에 타이탄 두 대 있다.
Warning, high damage sustained.
Okay, buddy, still a close fight.
씨, 어디 갔대?
We're definitely behind right now. Some time left to turn things around.
오케이. 자, 저 뜯어버리고.
Recommend Warning, core reactor overload.
Bravo's going down. Get over there if you can. Okay, buddy, you're approaching Bravo. Watch for hostiles.
탑승.
Hey, you need to secure some hard points, buddy. The enemy has all of them.
점령 다 잡, 큰일 났다.
오케이, 탈출.
타이탄 터지겠다.
Okay, buddy, hardpoint Bravo's in that building up ahead. The uplink's dead, man. You gotta clear out the hostiles in the area. They're messing with the signal.
B 점령 중.
IMC access neutralized. Now securing hardpoint. Halfway to securing the hardpoint. Bravo is under control, but hardpoints Alpha and Charlie are still open.
점령.
I need you to get over there and patch me in.
C 점령하고 있어요.
We got Charlie.
아, 밟혀주고.
아오, 씨.
We're losing Bravo.
Warning, health systems low. Eject, reactor unstable.
We Charlie.
아싸!
아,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젠장 숨었어야 되는데.
탈출! 아우, 씨. 탈출이 늦었어.
Hey, we're running out of time and the enemy is slightly ahead. We gotta turn it around now or we're done.
Hey, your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그래.
Be advised, Titan ready in 30 seconds. Titan ready in 15 seconds.
아, 졌다.
Dominate.
엄마야.
Hardpoint Charlie. It's over, guys.
아, 왜 이렇게 쉽게 깨졌냐?
We lost. Fall back to base.
We've lost this sector to the IMC. I'm sending in the dropship. Check your HUD and get to the nearest evac point.
오, 타이탄에 올라타는 게 이런 기분이구만.
다시 죽은 거예요.
Dropship is en route.
아쉽네.
Hurry to the evac point.
초반에
비행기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요.
아직 안 왔어요. 5초 남았어요.
Drop. Okay, you're at the evac point. Now stay alive till the ship arrives.
오케이, 탈출.
와우.
난 살았어.
탈출이라니.
우주롱.
<laughs> 나미 형이랑 미샤님만 살았네.
이게 기본 클래스지, 임마. 봤냐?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야, 1위잖아, 1위.
그러니까 이거 점령 지역 먹는 게 제일 중요해.
아, 이게 클래스지. 야, 이거 다 키보드 마우스라는 애들 패드로 그냥 제압하잖아. 됐어, 됐어. 이렇게 한번 깐죽 됐으니까.
kill은 높은데 점령 점수가 너무 낮다.
이렇게 한번 깐죽 됐으면 할 거 다 했어.
난 kill만 할래. 점령 따위. 그냥 kill만 하면 되는 거지, FPS가.
자, 점령 한두 판만 더 하고 이제 섬멸전으로 가자.
나 14kill 했는데.
아, 점령전이 점령 점수가 많구나. 선멸전 가면 날라다니겠네.
Fast autoloader?
점령 점수랑 방어 점수가 있어. 방어 점수는 지키면 오르고 점령 점수는 점령하면 오르거든.
아, 타이탄이 너무 약한 것 같아. 타이탄 kit을 어떻게 써야 되지? 아, 내가 shield를 안 차고 있었구나. 어쩐지, 씨. 내가 smoke를 쓰고 있었구나. 어쩐지 자꾸 시야가 가려지더라.
멋있다.
<laughs> 왜 자꾸 가려지나 했어. 짜증나게. The weapon with more carbine, shotgun. 뭐지? 이거 automatic 펄스콜?
좋아, 빠른 장전을 선택해야겠다.
타이탄폴 charge. Launch. 오케이, 됐어.
할만하구만.
야, 이 정도면 패드로 존나 잘하는 거 아니냐?
형님 하는 걸 못 받아서.
그쵸, 여러분. 이 정도면은, 야, 이 정도면은 키보드 마우스 날고 기는 애들이랑 해서 이 정도면 되는 거지.
<laughs>
나는 엑스박스 패드로 물려서 하고 있다고?
할만하네요. 게임. 오랜만에 FPS 재밌네.
아, 아주 좋아. 근데 이게 그 멀티가 그렇게 오래 저기 하진 않을 것 같아.
서든 카스 이후로 총 쏴본 적이 없는데
금방 좀 질리는 타입인 거는 맞는 것 같아. 아, 저격 이게 너무 힘들어.
저격하고 싶다.
일단 저격을 해보긴 하는데 저격이 진짜 어려워.
레벨 9 되면 풀릴걸요?
Okay, boss, this is a hardpoint operation.
개 어려워.
Take control of as many hardpoints as you can. Patch me into them, and I'll take care of the rest.
일단 저격을 하려면 고지를 점령해야 돼. 아, 이 길에 옌병할. First kill.
We got Bravo.
개 올라올 것 같은데?
예, 얘들 지금 밖에 있어요, 지금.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어디 갔어 이 미친놈 이거.
B 쪽에 들어왔어요.
Soccer kick 새끼야.
Bravo is under attack.
Just lost Bravo.
타이탄 소환 여기 있다.
Hey, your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어디야? 와,
Remember, buddy, the more hardpoints you patch me into, the faster we can finish the job.
저격 너무 빡세. 애들이 너무 날고겨.
We got Bravo.
에이씨.
We just lost Charlie.
Okay, your Titan's prepped for launch. Call it when ready.
아, 다 좋은데 저격이 진짜 이게 안 좋아. 아, 애들이 너무 빨라.
We're losing Bravo. We just lost Bravo. We got Charlie.
어디 갔어?
젠장. 저격 안 해, 씨.
All right, 25% of the way through the mission.
아이씨.
Keep control of the hard points.
Shit.
Control transferring to pilot.
It's been a really close fight so far, but the mission's far from over. Let's step it up and show the IMC what we can do.
Critical damage. Take evasive action. Eject. Reactor damage sustained.
뭐야, 나 죽은 거야? 어떻게 죽었지? 뭐가 어떻게 들어간 거지?
We just lost Charlie.
B구역 두 명 있어요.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C, C, C.
Hey, hardpoint Charlie is dead ahead. Now find that terminal inside the building and stand close to it.
아오. 타이탄 이 새끼 내가 자꾸만 다, 씨.
Hardpoint Bravo is going down. Get over there if you can. Hey, you need to secure some hardpoints, buddy. The enemy has all of them.
아차.
Be advised, Titan ready in 30 seconds. Titan ready.
We got Charlie.
아우, 타이탄.
아오. <laughs> 어우, 짜증나.
The IMC have all the hard points. You've got to get them back. Hey, hardpoint Charlie,
Warning. Recommend regen. Warning. Core reactor overload. Eject. Eject.
We got Alpha.
Eject. Eject. Eject.
아이씨, 하이즈 왜 안 돼? <laughs> 아, 이번 판 망했는데?
여기 망했어요, 지금.
처음에 저격 괜히 했어. 아이씨.
Hardpoint Bravo's in that building up ahead. Now find a terminal and get close to it.
B 점령 중.
Neutralizing complete. Now securing hardpoint. 50%. Great, we secured this hardpoint. Now we just need Charlie.
아, 이거 타이탄 타는 재미 불안해.
Hey, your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You're dominating that pilot.
저 올라타서 지금 타이탄 3대 잡았어.
Be advised, Titan ready in 30 seconds.
아, 탔다.
와.
근데 올라탄.
Titan ready in 15 seconds.
We're losing Bravo!
망씨. 아, auto 저거. 스마트건. 아, 저 스마트 개, 아우, 씨.
Okay, buddy, you're approaching Alpha.
난 스마트 세상에 참 싫어.
Watch for hostiles. All right, we're about halfway through.
얘들 타이탄이 너무 많은데.
Don't let up.
뭐지? 뭘 탑승하자마자 죽지?
Just lost Alpha. We got Bravo. Okay, boss, you're close to a hard point. Check your map inside the building. Lost the connection. Get closer to the terminal. Bravo is under attack. Okay, just a little longer while I secure this hard point.
아, 죽네.
Just lost the connection. You gotta get closer to the terminal. We just lost Bravo. Hardpoint Bravo's in that building up ahead. Find the terminal and get close to it so I can patch you in.
Warning. Another Titan is attacking you.
Pilot, looking pretty grim.
뜯어버리고.
We don't have much time Left for a comeback. Pull it together.
내가 하나 뜯고 내가 하나 뜯겼다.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Hey, you're approaching Charlie. Watch for hostiles. It's over, guys. We lost.
존망.
Fall back to base.
We've lost a sector to the IMC. I'm sending in the dropship. Check your HUD and get to the nearest evac point.
튀어야겠다.
아, 밟혀 죽었어. <laughs>
존망.
존망.
나 무서워. 저기 어떻게 가?
Hurry to the evac point. Ship won't wait forever.
뭘 한 건지 모르겠다.
야, 저건 못 타, 씨.
Evac is here. It's not gonna wait.
나명 죽으시겠다.
아! 너무 빨리 나왔어.
아씨, 올라탈라 그랬는데.
망했어, 망했어. 이번 판 망했어. 저격 안 해, 이 씨발.
뭐, 점령 좀 못하겠어.
자, 점령전 마지막 한 판. 아, 이럴 수가. 이거 만렙이 14렙이네.
예.
예.
14렙부터 안 올라요?
저게 뭐야? 뭐 풀린 거지? 타이탄 업? 배틀, down scope? Down scope가 필요한가? Sniper용이네? Short range jump technology? 뭔 소리지?
저 이렇게 해야겠다.
<laughs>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그래도 내일부터 아무나 받아서 다운 받아서 할 수 있어요. 내일부터 오픈 베타라니까 많이들 즐기시길.
과도한 게임 플레이는 1시간밖에 안 했는데.
아직 게임이 적응이 안 돼서 그래. 아, 이번에 스마트 피스톨 좀 써볼까? 스마트 피스톨도 좀 반병신인데. 스마트 잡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렇지 않냐?
네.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야
Okay, boss, this is a hardpoint operation.
자, C부터.
Take control of as many hardpoints as you can. Patch me into them, and I'll take care of the rest. Good. Hardpoint Charlie secure, but we still need Alpha and Bravo.
내 지금 론도 뒤에 바로 뒤에 붙어서 가고 있긴 한데 존나 불안한 건 지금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마음이 불안할 수가 없어. 이쯤에서 cloaking 한번 해주고.
Okay, buddy, you're approaching Alpha. Watch for hostiles.
샷건이구나.
이렇게 뒤치를 치는 겁니다.
Okay, I'm securing this hardpoint. Almost there. Halfway to securing the hardpoint. Great. This hardpoint.
가자.